여기 뭐 군대예요? 왜 옆에 기어서 와? 아,
자꾸 덤비고 하면은 꼬리 들어가 던져보면 안 덤빕니다. 야, 니 뭐 뒹굴고 밀고 유격 훈련하나? 유격. 뒹굴고 앞으로 낮, 낮은 포복해가 가고 철조망 통과하나. 그 줄만 하나 깔아놓으면 <laughs> 낮은 포복 실시. 옳지. 자, 낮은 포복 실시. 옳지. <laughs> 자, 잘하네 니 낮은 포복. 자, 뭐라. 낮은 포복 실시. 옳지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낮은 포복. 옳지. 옳지, 옳지. 낮은 포복. 그건 뒹굴기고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자, 옳지. 자, 덕 낮은 포복 실시. 덕아 낮은 포복 실시. 덕 낮은 포복 실시. 어이구, 니 유격 잘하네. 어이구, 에이, 뒹굴고. 철조망 있으면 그래. 뒹굴. 어이구, 낮은 포복. 그래, 또 옳지. 자, 덕 훈련병 낮은 포복 실시. 실시. 낮은 포복 실시. 덕 낮은 포복 실시. 옳지. 그래, 그래야지. 네가 빨리 낮은 포복을 해. 자, 옳지. 덕 선생. 자, 자, 다시. 덕 낮은 포복 실시. 일단 먹고 그래. 아, 먹는 게 최고네. 자, 덕아 낮은 포복 실시. 자, 유격 낮은 포복 실시. 어이, 그래. 야, 낮은 포복 하다 왔대. 야, 낮은 포복 하다 오면 어야노. 덕 유격훈련 낮은 포복 실시. 낮은 포복 실시. 옳지, 잘한다. 더 낮은 포복, 낮은 포복 실시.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앉아. 기다려. 옳지. 덕아, 이제는 낮은 포복 밑에서 위로 할 거다. 낮은 포복 실시. 알았다. 한 번 더 하자. 위에서 밑으로. 덕 낮은 포복 실시. 옳지, 잘한다. 옳지. 자, 덕 낮은 포복 실시. 실시. 옳지. 옳지. 아니야. 다시 해. 덕아 낮은 포복. 그래. 야, 유격 훈련 좋다니. 뒹굴고 철조망 통과.
별로다.
배로 낮은 포복 하는 게 등으로 낮은 포복 하네. 앞에만 총 만들어주면 나무총만 있으면 되겠다. 덕 낮은 포복 실시. 그래. 일로 와. 여기까지 와. 낮은 포복. 옳지. 낮은 포복 실시. 옳지. 우리 덕 잘한다. 자, 또 올라가. <laughs>
어디야?
자, 저 올라가. 예. 야는 낮은 포복, 유격 낮은 포복 배로도 잘하고 등으로 잘합니다. 자, 저 올라가라 다시. 일단 뭐 좀 먹고.
야, 덕이 잘 뛰다닙니다. 막.
오, 아, 무거워.
그때 길게 잡고 한번 해봐라. 길게, 길게 잡고 한번 날, 날, 날려봐라. 돌, 돌려봐라. 야, 더 길게 잡고.
무거워, 무거워.
아, 무거워. 어휴, 씨. 엄마, 씨. 어휴.
이,
예, 안 놓습니다. 와, 떨어졌네. 지가 놀랐고 놓은 게 아니고 물고 있다 힘이 약해 떨어진 거야. 어, 또 잘 논다. 난다, 날아.
표정이 너무 신난다.
<laughs> 완전 낚시하는 거 비슷합니다. 개 막 물고 들어 당기면 한 십 킬로미터 나가는데 요즘 막 힘이 많이 듭니다. 와. 해지 운동 확실히 됩니다. 이제 덕이가 약간 몸이 이제 흥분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몸이 약간 달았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줍니다. 이제 몸 풀렸습니다.
예, 지금 여, 야, 목이 많이 말라가 지금 굴컥굴컥 먹고 있습니다. 몸물 다 마실 기세입니다. 야, 밤시골 물 다 먹었다. 자, 놀아라. 자, 일로 들어가라. 야, 야, 들어가, 들어가. 자, 여기. 자, 야, 야, 덕, 덕, 이리 와. 덕, 덕. 어이, 어이, 야, 어이.
엄마 똑똑하네. 빠뜨릴 거 다 알고.
자, 자, 물에, 자, 어딨어? 어이, 어딨어? 어이. 내가 빠질 뻔했다. 어이, 어이, 왜? 에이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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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, 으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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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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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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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아싸, 자, 자, 들어가, 들어가, 자, 어이, 자, 으이, 으이, <laughs> 들어가, 물에 들어가고 싶지. 자, 자, 아싸, 좋다. 자, 자, 물어나. 자, 자, 어이, 어우, 어우. 자, 자,
힘이 얼마나 있는데 사람을 바꾸고.
요, 같이 가자. 밤시골로 일로 가자. 큰 길로.
일로 일로 가자. 일로 일로.
예, 오늘 또 이래 산책 갑니다. 덕이하고.
어,
오늘도 터그 놀이 좀 하고 고라니 빼다기 좀 뜯고 할 겁니다.
오늘 철마가는 건가?
엄마, 물 먹자. 엄마, 어, 어이, 물 먹어라. 어이구, 잘 마신다. 에따, 덕이 물 잘 마십니다. 와. 이리 와, 덕덕. 자, 옳지.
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송돼.
앉아. 기다려. 예, 멀리 갔다 옵니다, 이놈. 아, 이거 찾느라고.
깜짝 놀랬잖아. 혼자 뭐하고 왔어? 뭐 먹고 왔어? 저기 일로 와.
자는 요새 골로 안 하고 저래 자꾸 저 위로 올라가대야.
아, 점점.
저가 더 재밌는 뭐야. 뛰다니는 게. 와, 저 올라가.
예, 해지는 뭐 물에 다 신발 빠져버려가 다 젖었습니다. 집에 빨리 가갖고 뭐 좀 갈아 신고 해야겠습니다.
네.
아, 잘 달립니다. 어이구, 여기서 너무 멋진데 괜찮지 뭐.
응.
둥글레하고 저런 갈아놨는데 먹는 욕심은 되게 많이 내는데 빼다고 물었을 때는 사람이 안 가대.
응.
지금 희한한 놈.
어디?
지금 큰 거 하나 물었다.
아,
자는 또 외면해. 예, 탐색전입니다.
아이, 좋아. 안녕.
예, 오늘 드디어 이제 해가 좀 떴습니다. 아, 예, 여기는 그 거울에 비친 내 모습입니다. 거울에. 예, 야, 야는 한번 멀라고 고기 떨어진 기름 앓고 있습니다.
기름 밟지 마라.
와, 지글지글지글. 와, 맛있겠다. 와,
음.
뜨겁긴 하지만 그래도 지어 앉아가 딱 나도 먹어야지. 바로 엎드립니다. 바로 안개입니다. 저기. 와, 니 무섭다. 오, 음, 맛있다. 야, 기름 삶는 것이 잘 익었다. 약간 숯불이니까 약간 기름기도 빼대고 잘해서 난 이게 원해.
응.
타는 거보다. 어, 많이, 많이 좀 줘라, 야. 맨날 나눠 먹으면 사람이 한 명씩 두 명씩 더 먹으면.
그러게. 혼자 한 바다에만
이리 와. 응, 앞으로, 앞으로. 응. 얘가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먹은 게 어디 있을까? 야, 어?
이런 사람이 어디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사람이 어디?